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차를 마시면서 이제 잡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세상 얘기를 하는 도중에 그 친구가 나에게 걱정스러운 일이 생겼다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는 오랫동안 성명학에 전념해 왔는데 적중률이 90% 이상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나의 이전의 이름과 새 이름이 불운을 가져온다는 점을 알려줄 기회를 보고 있었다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는 특히 내 새 이름이 나에게 해를 줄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미 새로운 이름을 만들어 놓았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가만히 생각하니 그 친구가 알려준 무서운 예언을 잊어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무척 걱정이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나의 재난을 피하도록 하기 위해서 중요한 메시지를 그의 입을 통해서 나에게 알려주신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하게 됐어요. 그날 밤 꿈속에서 전화를 받았는데 <laughs> 내가 다시 이름을 바꾸지 않으면 혹독한 시험을 겪게 된다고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 이 시험은 너무나 무시무시하기 때문에 보통 사람은 견뎌낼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잠에서 깨보니까 나는 당황스럽고 불안하죠. 그래서 부처님이 경전을 펼쳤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사실 운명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영적으로 충분하게 수행을 하지 않을 뿐입니다. 라는 구절이 나의 모든 불안을 싹 씻어줘 버렸어요. 아니, 그냥 정말 안 되는 운명이라면 그냥 열심히 염불을 기도하며 한번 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큰 스님이 법문하실 때도 운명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우리에게는 많은 선택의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유로운 의지, 선택할 수 있는 의지를 사용해서 운명을 고상한 쪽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그 법회에 참가한 도반들에게 자세하게 상기시켜 주셨어요. 같은 말씀이시지 않습니까? 그 경전에 나온 말씀이나 큰 스님이 하신 말씀은 운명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무당한테 갔더니까 3개월 후에 큰 화를 당한다, 죽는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전라도 고향에 가서 그 소리를 듣고 남편한테 얘기를 하니까 부산에 집에 돌아와서 남편한테 얘기했더니 남편이 에이 그러면 전라도 무당보다는 부산 무당이 더 세겠지. 부산 무당한테 물어보면 틀림없이 아니라 그럴 거야 해가지고 이제 그 부인을 데리고 부산 무당한테 갔어요. 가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똑같이 3개월 후에 죽는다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제 심각해진 거죠. 그럼 이걸 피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했더니 3천만 원짜리 굿을 하면 된다. 천도제를 지내고 굿을 지내하면 된다는 거야. 자, 갑자기 3천만 원이 어디 있습니까? 옛날 돈 3천만 원은 지금 한 1억 원에 가까운 돈인데. 그러니까 그 굿 한 번 하려고 그 1억 원을 내보낸다는 게 말이 됩니까? 고민 고민하고 있었는데 염불 매일 하러 다니는 할머니가 그 집에 앞에 마당에 마루에 앉았다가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이제 그 얘기를 하게 됐어요. 고민이 되니까 얘기 안 하겠어요. 그리고 그분이 절에 열심히 다니고 기도 열심히 한다는 걸 알으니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들으시더니 아 웃으시면서 할머니가 예, 이 사람아 죽을 거면 그럼 죽도록 하면 염불 한번 해보게. 그러면 바로 돌아가. 큰 스님이 말씀하셨어. 우리 절 스님이 그 운명이 안 좋은 사람이 있으면 다 데리고 오라는 거야. <laughs> 다 바꿀 수 있다고. 염불을 하면 염불의 효과를 몰라서 그렇지 부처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이라, 부처님이 대단한 분이라는 건 알고 있는가? 했더니 알고 있다 그랬더니 어느 정도 대단한지 알아? 그건 잘 모르죠. 정말로 모든 걸 다 알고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야. 그러니까 그까짓 거 하나가 그거 못하겠는가? 지금 튼튼한 상태에서 3개월 후에 죽는 거를 운명을 바꿀 수 있어. 염불하면. 아주 이렇게 똑 부러지게 말씀을 하고 내일 말이야 나하고 같이 우리 절에 한번 가자고. 가서 주지스님한테 말씀 법문도 한번 듣고 염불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아 그러면 1억 원 버는 거 아닌가? 그리고 절에다 조금 보시만 하면 돼. 그냥 조금 한 10만 원씩 이렇게 한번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그러면 부처님도 고맙게 생각하시고 확실히 죽는다는 그런 운명은 없다. 확실히 바뀐다. 그건 내가 보증한다. 나도 그 예전에 어느 무당한테 갔더니 아 내가 죽는다 그러고 뭐 언제 뭐 큰 사고를 당하고 뭐 남편은 어떻게 되고 그런 적이 있었다. 그래가지고 절에 가서 스님한테 물어봤더니 그 스님께서 지금 똑같은 지금 그 당신이 당한 것 같이 똑같은 그런 케이스에 가지고 내가 가서 백일 기도를 했잖아. 그랬더니 오히려 모든 일들이 더 잘 돼가지고 남편은 남편대로 출세하고 나는 나대로 내가 있던 병까지도 다 없어졌어 오히려. 그리고 지금 내 나이가 89세인데 여지껏 이렇게 펄펄하고 사는 이유가 뭔지 아는가? 그리고 염불하는 사람은 빨리 안 죽어. 왜 그런지 알아? 염불 하다 보면 눈물도 나오고 너무 기분이 좋아. 부처님이 나를 부처님과 이렇게 접속돼 가지고 부처님이 나한테 가피를 내린다는 걸 알면 이 몸이 너무 좋아져. 나는 아마 한 100세도 넘게 살 거야 같아. 내 생각에는. 그렇게 오래 살고 싶지도 않지만 내가 죽으면 부처님이 와서 반야용선을 탁 몰고 오셔가지고 날 탁 태워가지고 극락으로 바로 갈 거니까 난 죽음에 대한 걱정도 없어. 아, 얘기 들어보니까 들으면 들을수록 이 마음이 심란하던 이 주부가 그 할머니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로 절에 다니면서 염불하면 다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날 할머니랑 같이 절을 갔어요. 부산에 있는 아주 그 영험한 절에 가서 부처님 가서 아, 이 사람이 이마저마에서 왔노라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주지스님이 보고 빙그레 웃으시면서 보살님이 좀 얘기해 주시죠 하면서 보살, 그러지 않아도 제가 다 설명했습니다. <laughs> 제가 체험한 거 이런 거. 왜 그 보살님도 비슷한 경우였었기 때문에 그 스님한테 왔을 때 말씀해 주신 거를 그래서 한마디 더 보태셨어요. 스님께서 열심히 염불하시면요, 사람이 죽으면 굉장히 곤란한 상태에 갑니다. 근데 극락왕생할 수 있다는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험을 딱 들어놓은 순간부터 내가 어떤 사고를 당하던 어떤 내가 죽던 어떤 사고를 당하던 보험금이 엄청난 보험금을 받게 돼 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잘 죽는 방법. 죽음이 만약에 불안하고 괴롭고 이렇게 느껴지신다면 염불하는 게 최고입니다. 염불하면 모든 게 다 사라질 수 있어요. 아마 보살님도 지금 뭐 좀 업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 무속인이 보고 그렇게 말을 했을지 모르지만 무속인은 그런 힘을 가지고 있을진 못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돌릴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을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추앙하고 존중하고 아직도 염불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염불은 뭐 어떤 수행보다도 가장 뛰어나고 효과가 좋고 확실한 것입니다. 부처님이 직접 접속을 하는 것이니까. 다른 수행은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만 이 염불은 부처님을 바로 불러가지고 부처님의 법을 그대로 전수받는 것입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우리 보살님을 따라서 같이 말씀도 많이 들으시고 염불을 열심히 하시면 전혀 걱정할 바가 없습니다. 제 말을 믿으시고 열심히 염불을 하시면 행복해질 것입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동안 근심 걱정에 푹 쪄들어 있던 그 보살의 얼굴이 환하게 펴지면서 그 할머니 보살님을 팔짱을 끼고 얼른 법당으로 가가지고 두 분이서 이제 계속 염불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런 환경에서 염불을 하게 되면 간절한 마음이 될 수밖에 없죠. 아주 간절, 이제는 확실히 믿은 마음이 생겼어요. 믿는 마음이 확실히 생겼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 거잖아요. 3개월 후에 죽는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그분이 그렇게 염불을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부처님의 가피는 실제적으로 그분은 큰 가피를 받은 것입니다. 이미 당신은 3개월 후에 죽는다는 말을 들었던 것 자체가, 그것도 두 번씩이나 들었잖아요. 전라도 무당과 <laughs> 부산 최고의 무당들한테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불을 하면 모든 게 돌아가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그런 신도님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